채권자는 돈을 받았을 때 돈을 주면 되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유리하죠. 자기 돈이 많이 안 들어갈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채권 추심 이십오 년 경력, 고려신용정보 백억 이십 년 이상 전국 추심 팀장 출신 김팀장입니다. 금일 제목은 채권 추심 수수료 얼마인가요? 김팀장님께 많이 문의 오는데, 음, 신용정보회사에 채권을 맡기면은 보통 신용조사와 어, 성공보수로 나눠집니다. 신용조사는 보통 채무자 조사비는 삼십만 원 정도, 어, 부가세 포함해서 삼십삼만 원, 그리고 대금 회수했을 때 성공보수는 삼십 퍼센트. 신용정보회사 장점은 어, 채무자 조사비는 어차피 삼십만 원 정도에서 조사하면은 합법적인 테두리에서 신용상태 등급, 거래처, 그리고 은행거래, 단위조합, 뭐 추정부동산 이런 모든 정보가 그, 나오거든요. 채무자 그 신용정보법에 의해서 채무자에 대한 자료가 합법적인 테두리에서 쭉 나옵니다. 그러면은 그걸 이용해서 그걸 보고, 음, 추심 담당자는 채권 추심을 하는 거고요. 그래서 채권자는 돈을 받았을 때 돈을 주면 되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유리하죠. 자기 돈이 많이 안 들어갈 수 있습니다. 물론 법진행하면은 거래법무사 통해서 법진행 많이 하는데, 근데 법진행도 가능성 없는 곳에 굳이 뭐 추심 담당자가 하잖아, 하지는 않겠죠. 가능성 없으면은 채무자 조사를 해서 가능성 없으면은 채권자한테 이야기하고 종결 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개인 회생이나 개인 파산이나 그리고 다중신용불량자나. 그렇기 때문에 채권자는 반드시 채무자 조사를 정상적으로 할 수 있는 신용정보회사의 경, 경륜이 많은 담당자하고 이렇게 노크를 해서 직접 채무자 조사를 해서 추심 들어가는 게 김 팀장이 생각할 때는 가장 효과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김 팀장 같은 경우에는 신용정보회사 중에서는 고려신용정보라는 신용정보회사에서 영업직원이 아니라 직접 대금 회수하는 전국 추심팀장 출신이고요. 그리고 계약 조건에 따라서 다른 신용정보회사나 법무부문에 바뀔 수가 있으니까 김 팀장을 믿고, 어, 노커줄 채권자만 연락하면 됩니다. 그렇게 하시고, 그리고 언제든지, 어, 채권 추심에 궁금한 점이 있으면 김 팀장님께 편하게 노크 주세요. 김 팀장과 계약하는 채권자는 김 팀장의 채권 추심 이십오 년 노하우를 모두 가져가는 효과를 누리게 되니까, 그죠? 편하게 노크 주세요. 감사합니다.